안녕하세요. 2021년 2월 이드치연구소 활동보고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강수정 기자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건강한 모습으로 유튜브에서 뵙고 싶습니다. 이드치연구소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의 줄임말이고 정신건강 사회복지사 지경주가 운영하는 1인 연구소입니다. 이드치연구소는 연구하지 않는 이름뿐인 연구소가 아닌 연구하는 연구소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늘 연구하고 공부하고 실천하면서 유튜브를 통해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활동과 생각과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되는 대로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영상 일부를 선별하여 이드치연구소 블로그에 문서로 요약 정리했습니다. 티스토리에서 이드치연구소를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경주가 진행하는 사회복지사 대상 온라인 강의 콘텐츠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온라인 강의는 사례 관리자들의 소진 예방을 위한 글쓰기입니다. 휴먼임팩트 협동조합에 방문하시면 좀 더 자세한 강의 소개와 샘플 강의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온라인 강의는 나 전달법, 나 전달법을 가장한 너 전달법입니다. 탐나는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클래스에 방문하시면 좀 더 자세한 강의 소개와 샘플 강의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 휴먼임팩트 협동조합에서 사회복지사를 위한 사회기술훈련이라는 제목으로 또 다른 강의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이상 사회복지사 대상 온라인 콘텐츠 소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성우 이승주 기자입니다. 이번에는 2021년 2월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링크는 영상 설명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업로드 날짜별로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드라마 치료 이해에 도움되는 용어는 2월 2일에 업로드했습니다. 2008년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출판된 예술의 사회적 기여 실증 사례 연구에 소개된 드라마 치료 관련 9가지 용어를 설명했습니다. 심리극 보조자를 위한 시간은 2월 4일에 업로드했습니다. 보조자를 위한 시간은 심리극 진행자의 의무이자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통 사이코드라마의 추억과 액팅이는 2월 5일에 업로드했습니다. 1990년 중반부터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들어온 정통 사이코드라마에 관한 추억을 공유합니다. 심리극 진행 중 보조자 교체하기는 2월 7일에 업로드했습니다. 보조자는 소중한 인적 요소이기 때문에 심리극 진행 중 보조자 교체도 조심스럽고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사 나누기의 힘은 2월 8일에 업로드했습니다. 2016년 삼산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했던 드라마 만들기 사례를 공유합니다.
10분 심리극과 한 번의 역할 바꾸기는 2월 9일에 업로드했습니다. 몇 달 동안 짧은 심리극 주인공 경험을 해온 내담자가 한 번의 역할 바꾸기를 경험하기까지 긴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상황극을 활용한 알코올 심리극은 2월 11일에 업로드했습니다. 최근 어느 병원에서 진행한 알코올 사용장애 심리극 사례를 공유합니다. 애란원 심리극과 어느 정치인의 발언은 2월 13일에 업로드했습니다. 최근 애란원에 방문한 특정 정치인의 뉴스를 보면서 애란원에서 진행했던 심리극 장면들이 떠올랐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1년간 운영해본 소감은 2월 15일에 업로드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1년 동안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소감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심리극 보조자 경험과 내적 성장은 2월 17일에 업로드했습니다. 심리극 보조자 경험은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고 내적 성장에도 도움되리라 생각합니다. 어느 아이의 소원은 2월 18일에 업로드했습니다. 한 아이의 자발성과 창조성이 유난히 돋보였던 어느 지역아동센터에서 진행했던 심리극 사례를 소개합니다. 관객과 함께하는 의인화 기법은 2월 20일에 업로드했습니다. 심리극에 참석한 사람들 모두 누군가의 물건이 되어 연기했던 심리극 사례를 소개합니다. 베사메 무초와 TV드라마 속 드라마 치료는 2월 22일에 업로드했습니다. 멕시코 노래 베사메 무초 원곡과 번안곡을 비교해보면서 TV드라마 속 드라마 치료 장면을 떠올려보았습니다. 한 사람을 위한 심리극은 2월 24일에 업로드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면 표현력에 상관없이 주인공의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알코올 사용장애 심리극에서 알코올을 다루지 말라는 요구는 2월 26일에 업로드했습니다. 알코올 사용장애 심리극에서 알코올을 다루지 말라고 요구받을 경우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어떻게 대처할지 의견을 공유합니다.
이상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영상 소개였습니다. 2021년 2월은 코로나19로 인하여 정기적인 활동이 대부분 취소되었기 때문에 연구소 활동이 적었습니다. 2월 2일 휴먼임팩트 협동조합에서 사회복지사를 위한 사회기술훈련이라는 제목으로 추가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을 온라인 컨텐츠로 제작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신 휴먼임팩트 협동조합 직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2월 5일, 2월 19일, 2월 26일 보람병원 심리극을 진행했습니다. 심리극 보조자로 함께해 주신 안미선 선생님, 박연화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심리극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3월에는 룰루랄라 위센터 심리극과 성은병원 심리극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심리극을 통한 의미 있는 만남이 계속되기를 희망합니다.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되기를 기원하며 2021년 3월 활동 보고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상 2021년 2월 이드치연구소 활동 보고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